빨리 와요, 엄마.
만손아, 천천히 가렴.
우와.
만손아, 안 돼!
우와. 오잉? 나랑 똑같이 생겼잖아.
잠깐만 멈춰봐.
우와.
잠깐만. 거기서.
우다다다다다다다.
우와. 여긴 어디야?
우와.
점점 과거로 가고 있잖아.
우와.
우와.
우다다다다다다.
으, 으, 오잉. 여긴 어디야? 우와.
만손아!
어?
만손아, 어디 있니?
여기 있어요. 제가 만손이라고요.
만손아!
여긴 다 가족인가 봐. 우와. 선사시대에는 돌을 깨고 갈아서 도구를 만들었구나. 정말 대단해. 돌은 많은 기능을 할 수 있는 만능 도구였나 봐. 어, 너는?
우와.
살금, 살금, 살금. 아, 이! 잠깐만. 이! 왜 길을 막고 있는 거지? 여기 큰 돌이 서 있어. 저 돌 밖으로 나가지 말라는 건가 봐. 왜 못 나가는 거지? 어?
도망가자.
거기서! 또 어디로 사라져버린 거야? 사람들이 여기서 뭘 하는 걸까? 모두 돌을 향해 기도하고 있잖아.
우와, 농사가 잘 되게 해주세요.
우와, 별이 정말 많다. 이... 왜 자꾸 도망가는 거야? 아유, 힘들어. 어? 우와, 우와! 저기 있는 큰 돌들은 다 뭘까? 이 돌들은 왜 여기 있는 거지? 누군가 여기 돌들을 옮겨놓은 것 같아.
우와.
너 여기 있었구나.
어?
이제 그만 도망가. 왜 자꾸 나를 피해 다니는 거야?
이상한 옷을 입고 쫓아오니까 도망쳤지. 너 여기 사람 아니지? 우리 동네는 어땠어?
재밌었어.
우와.
우와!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는 건가 봐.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당연하지. 나는 너니까.
우와. 우와.
만손아.
네, 엄마.
만손아, 어디 있었니?
그냥 구경하고 있었어요. 우리 빨리 이 층도 가봐요.